여기는 뉴욕에 있는 뉴욕 한국 문화원입니다. 어제서부터 삼십일 일까지 여기에서 대한민국 명장 세창 김세용 그리고 닥터 김도훈의 Story of a Thousand Years, Master of Goryeo Celadon, Master 김세용 and 닥터 김도훈 전시가 아, 이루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About the arts, artists라 그래가지고 김세용과 김도훈의 약력을 이렇게 영어로 어, 벽에다가 인쇄해 놨고 소품들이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고 또 반대편으로 쭉 들어가면 어, 동영상을 지금 이렇게 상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가보면 음, 작품들이 예, 이렇게 쭉 진열되어 있죠. 그 중앙에도 예, 이중 투각 작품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고 여기 정중앙에도 Story of a Thousand Years, Master of Goryeo Celadon, Master 세용 김 and 닥터 도훈 김이라고 해가지고 한미수교 칠십 주년 기념 에, 한국 뉴욕 문화원, 한, 뉴욕 한국 문화원 초대전을 이렇게 성대하게 에, 마련해서 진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작품을 어, 소개하는 영상물이 또 저렇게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뉴욕 한국문화원에서 전시하고 있는 김세용 명장과 김도훈 어, 이세를, 이세의 작품들을 같이 감상하고 계십니다.